인터넷 접속이 안되거나 속도가 갑자기 느려졌나요? 기기 전원을 다시 켜는 것만으로도 인터넷 접속 문제를 해결하거나 속도를 개선할 수 있어요. 모뎀은 공유기 근처 또는 단자함에 설치되어 있어요. 모뎀을 설치하지 않았다면 생략해주세요. 모뎀 전원선을 뽑았다 3초 후 다시 꽂으세요. 약 1분 기다리면 인터넷 램프에 초록색 불빛이 깜빡여요. 홈 게이트웨이는 기기 아랫면 스티커에 게이트웨이라고 쓰여 있어요. 홈 게이트웨이를 설치하지 않았다면 생략해주세요. 홈 게이트웨이 전원선을 뽑았다 3초 후 다시 꽂으세요. 약 1분 기다리면 인터넷 램프에 초록색 불빛이 깜빡여요. 와이파이 공유기는 TV 또는 컴퓨터 주변에 설치되어 있어요. 벽걸이 TV를 사용 중이라면 TV 뒤쪽 벽면을 확인하세요. 와이파이 공유기 뒷면의 전원선을 뽑았다 3초 후 다시 꽂으세요. 인터넷 선을 뽑은 후 3초가 지나면 다시 꽂아주세요. 약 30초 기다리면 인터넷 램프가 초록색 또는 파란색으로 켜져요. 컴퓨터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고 약 3분 후 인터넷에 접속하세요. 엣지 브라우저를 예시로 알려드릴게요. 엣지 브라우저 화면에서 점 3개로 된 더보기 버튼을 누르고 설정을 누르세요. 원래대로 설정을 누르고 설정을 기본값으로 복원을 누르세요. 팝업 화면에서 초기화를 누르세요. 이 모든 과정을 따라했는데도 해결되지 않으면 고객센터 101로 연락해주세요.